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항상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좋은 것을 주시고자 하시는데, 그런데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 향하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여러분, 항상 세상 길로 가다가도 여러분들 성령께서 주시는 음성에 바로 다시금 주님께로 되돌아서며 십자가를 향할 수 있는 믿음의 발걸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자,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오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으로 범죄와 그리고 비겁한 변명, 범죄와 비겁한 변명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증거합니다. 자, 아담은, 최초의 인간 아담은 하나님의 명을 어기고 선악을 알게 하는 과일을 따먹고 말았지요. 그리고 그 후에 자, 그 죄를 범한 그 다음에 그의 모습 속에서 자, 우리는 하나님이 그걸 보고 얼마나 기가 막혔을까라는 것을 생각해 봐요. 자, 아담의 변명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여자가 나를 꾀서 그렇게 했다라고 창세기 삼 장 십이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언제는 그 여자를 주셨을 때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라고 그렇게 예, 하와에 대해서 사랑 고백을 했던 아담이었는데, 그래서 죄를 지은 이후에는 저 여자가 말이에요. 그것도 하나님 주신 여자라고까지 얘기를 하죠. 나를 꾀었다라고 그 죄를 그렇게 전가시켜 버립니다. 자, 이후로, 이후로 인간들은 죄를 추궁할 때마다, 죄를 지을 때마다, 그것이 추궁당할 때마다 이렇게 핑계를 대고 있단 말입니다. 죄에 대한 핑계의 핵심은 모두 내가 주도한 일이 아니다라는 거죠. 내가 일부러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런 변명을 댑니다. 잘못했다라고 먼저 용서를 구하기보다 빠져나갈 국리부터 생각하는 영락없는 우리나라 정치인들, 그쵸? 예. 오늘은 성경 본문을 통해서 죄를 짓는 것과 또한 죄에 대해 핑계를 대는 것 모두가 자, 인간을 얼마나 무가치하고 비참하게 만드는가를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모세는 하나님이 직접 쓰셔서, 하나님께서 직접 쓰셔서 판에 새겨주신 두 증거판을 들고 이제 산 아래로 내려오게 됩니다. 사십 일 동안이나 하나님과 함께 했다가 이제 내려가는 길이에요. 자, 그런데 모세와 함께 했던 여호수아는 이 요란한 소리를 이제 듣고, 아, 진중에서 지금 싸우는 소리가 난다고, 예, 그렇게 말하자 모세는 뭐라 합니까? 오늘 십칠, 십팔 절의 말씀이죠. 모세는 노래하는 소리라, 노래하는 소리라. 하나, 이제, 이제 내가 내려가니까, 내가 이제 그들 곁으로 가게 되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는 그런 좋은 소리다 라고 판단합니다.
전쟁과 같은 상황에서 큰 소리를 내는 것은 어때요? 사기를 높이는 소리랄지, 그렇죠? 사기를 높일 때 와 하면서 그렇잖아요. 하지만 송아지를 만들고 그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서 춤추고 노래하는 그런 소리는 명백히 다르지요. 같을 수가 없지요. 하지만 모세는 어떻습니까? 자신의 눈으로 직접 보기 전까지는 믿고 싶지 않았던 거죠. 예. 왜 여호수아와 귀에, 여호수아의 귀에, 그리고 예, 모세의 귀에 또 다른 소리가 들릴 수 있겠습니까? 똑같은 현상과 상황 가운데. 그런데 믿고 싶지 않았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미 벌써 앞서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거든요. 그래요. 여호수아 말은 무시하다 칩시다. 칩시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었거든요. 자, 어, 어, 앞서 우리가 보았던 칠에서 십 절. 예, 예, 출애굽기 삼십이 장 칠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을 위해서 우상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송아지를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리고 제물을 드리는 등 부패하였다. 예, 부패하였다. 칠 절 말씀, 그렇죠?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회개치 아니하는 참으로 목 곧은 목이 뻣뻣한 자들이다. 구 절 말씀, 그렇죠? 저들은 회개할 줄 모르는 목이 뻣뻣한 교만한 자들이다라고까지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진노하셨어요. 그래서 그들을 진멸하겠다고 말씀하시죠. 그들을 전부 진멸하겠다. 이렇게 말할 때 모세가 어땠습니까? 모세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예, 바로 야곱, 이스라엘이죠. 십삼 절에 보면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바로 이스마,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기억하소서, 용서해달라는 것이지요. 예, 뜻을 돌이켜달라는 것이지요. 맹렬한 노를 그쳐달라는 것이지요. 하지만 이제 자신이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있어요. 이제 직접 자기 눈으로 보니까 하나님의 진노를 이해하지 못했던 모세는, 그리고 어떻게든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해달라고 간구하던 모세는 이제 어떻습니까? 폭발해버립니다. 이제 눈으로 보니까 기가 막힌 거죠. 함께 십구 절, 오늘 보면 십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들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리니라. 아멘. 여러분, 얼마나 화가 났던지 모세는 사십 일간 이 시내산에 올라서 하나님께 친히 받은 증거판, 하나님이 친히 주셨다고 그랬어요. 예, 우리 십육 절 말씀 보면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드, 만드신 것이요. 십육 절입니다. 그 자는 하나님이, 그 글자는 뭐예요? 예, 글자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기신 거예요. 하나님이 친히 주신 거예요. 예. 사람의 고안에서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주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친히 주신 이 증거판, 곧 십계명 이 두 돌판을 어떻게 산 아래로 던져 깨버릴 수 있냐라는 거예요. 이러한 모세의 감정대로 행한 이 행동은 예, 분명 잘못된 것이지요. 아무리 감정, 감정이 격해 있다 할지라도, 분노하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손에 들고 있는 것을 던져버려, 깨, 깨버렸다는 거예요. 결국 민수기 이십 장, 자, 민수기 이십 장에 보면 이 므리바 사건이 있어요. 예, 물이 없어서 백성들이 와 원망하고 불평하고 또 예, 난리 났어요. 이런 상황 가운데 자, 하나님께 엎드리니까 여기까지 잘했어요. 모세가 하나님께 엎드렸어요. 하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반석을 지팡이로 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반석을 치라고 한번 말씀하셨는데 이제 그 말을 듣고 나아가서 뭐라 합니까? 이 패역한 너희여, 이 악한 너희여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분노하는 거예요. 그동안 참았던 것이 이제 막 또 올라오는 거죠. 그러면서 이 돌을 어떻게 했어요? 반석을 쾅쾅 두 번 내려쳤댔죠. 이건 분노로 내려친 거죠. 하나님께서 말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 너는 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않았어. 주님께 시킨 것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서 먹이라는 거예요. 참 하나님 그런 분이십니다. 예, 하나님 언제나 용서하시기를 원하셔요. 예, 용서하시고 또 품으시기를 원하시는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를 혼낼 때 혼냈던 것이 계속 기억이 납니까? 다 잊어버려요. 예, 말 안 듣고 그렇게 예, 분노케 만들었던 그 자녀들. 그러나 그 아이들이 다시 보면 얼마나 예뻐요. 저는 그래요. 부모님도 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 새끼 내 자식인데. 하나님 그렇단 말입니다. 언제나 용서하시기를 원하셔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노하였지만 품어내기를 원했지만 모세는 어떻습니까? 분노하였다. 그 분노를 사그리지 못했다는 말이에요. 결국은 어때요? 모세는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없었어요. 하지만 또 모세의 강한 분노는 이 단번에 자 이스라엘의 죄악을 제압해버리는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보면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어떻게 했습니까? 예, 가져다가 부수어서 가루를 만든 버립니다. 그리고 그것을 물에 타버려가지고 그걸 마시라는 거예요. 예. 이것은 추악한 우상을 완전히 없애버리려는 모세의 강한 의지였던 것이지요. 예. 우리 이십 절의 말씀이죠. 예. 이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것을 깨부셔가지고 물에 타버리고 그 가루를 내서 그걸 마시라는 거예요. 이 강한 의지. 자, 하지만 이런다고 해서 여러분들, 이런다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완전히 사라질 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자기들이 주도적으로 죄를 그렇게 저질렀음을 인정하고 철저하게 자복하고 회개하는 것, 그러지 않는 한 이 죄의 용서함을 받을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런데 아론은 어떻습니까? 이게 더 우리를 화나게 하고 하나님이 참 너무 속상했을 것 같아요. 아론 어떻습니까? 남의 탓과 환경 탓을 하고 있어요. 남의 탓과 철저히 환경 탓을 하며 비겁한 변명을 하는 것은 정말 과간입니다. 자, 오늘 보면 이십일 절에 보면 모세는 아론에게 이리 말해요. 어떻게 하였기에, 어떻게 하였기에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나이까? 어떻게 했으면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죄에 빠지겠느냐? 이에 대한 문제는 당신에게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사사롭게는 모세의 형, 형 아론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지금 하나님의 명으로 지금 책망하는 거예요. 엄하게. 어떻게 하였기에 그들을 큰 죄에 이렇게 빠지게 하였나이까? 하였느냐? 라고 이렇게 추궁하자 아론이 뭐라고 말합니까? 이에 대해서 철저하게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아론이 이래요. 이 백성의 악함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 백성의 이 악함을 언급하면서 모세 당신도 잘 아는 바 아니냐? 모세 당신도 아는 바이다. 이십이 절에 그렇죠? 당신도 아는 바이다. 이 백성들이 악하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백성들의 잘못으로 던져버리는, 예, 이 뻔뻔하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아담이 하와에게 그 책임을 돌렸던 것처럼 아론은 죄에 대한 핑계로 먼저 이스라엘 백성의 악함을 문제 삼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백성들이 문제라면, 여러분들 백성이 문제라면, 자식이 문제라면, 예, 그 회사 직원들이 지금 어떤 문제가 있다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리더로서 끝까지 잘못된 것을 막아줘야 되겠죠. 잘못된 것을 끝까지 그 리더는 죄악으로부터 막아줘야 되는 것이에요. 예. 하지만 아론은 어땠습니까? 아론은 아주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죄를 짓게 만들었던 것이 아론이었습니다. 앞서 이 절에 보면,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 절에 보면 금고리를 가져오게 했죠. 이 적극적으로 말했어요. 적극적으로 행동을 옮깁니다. 금고리를 가져오게 했어요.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했습니까? 자신이 직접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우상을 새겨 만들었어요. 그리고 바로 이것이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라고까지 말해줘요. 사 절에죠. 그렇죠? 사 절에 너희의 신이라고까지 우상을 향해서 말하는 것이 너희의 신이라. 이렇게 똑똑하게 그렇게 일러줘 버려요. 똑똑히 일러줍니다.
그리고 제단까지 만들었죠. 기가 막힌 거예요. 제단까지 만들어주고 여호와의 절일이라고 오 절 말씀, 그죠? 오 절에 예, 제단까지 만들어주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죄짓게 다 만들어준 것이 아론이었어요, 사실은. 그렇게 절일, 이 여호와의 절일이다, 여호와의 날이다라고까지 얘기해주고 백성들로 하여금 예, 여호와께 드릴, 여호와께 드릴 번제와 화목제, 번제와 화목제를 바로 우상에게 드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상을 숭배하며 만든 그 장본인이 누구인가? 바로 아론이란 말이에요. 그리고는 이제 와서 이것이 백성들이 악하기 때문이다라고요. 뒤집어 씌우고 있어요. 이게 리더자가 할 짓입니까? 이것이 한 나라의 지금 대통령이 할 일입니까? 예, 모든 사회의 구성원들을 이끌어가야 될 리더가 할 짓은 아니지요. 하지만 이에 대해 아론은 죄를 시인하며 용서를 구하지 않고요. 예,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 보면, 오늘 본문 이십사 절 보면 백성들에게 금을 가져오게 한 후에 그것을 불에 던졌더니, 야, 참 놀랍죠. 금을 가져오게 하고 그 금을 불에 던졌더니 금송아지가 짠 나타났대요. 이런 새빨간 거짓말을 지금 하고 있어요. 즉 우연적인 기적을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을 만들어 달라는 백성의 요구에 응한 것은 사실이지만, 백성들이 신을 만들어 달라고 그래가지고 그에 대한 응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들이 가져온 금을 불에 던졌더니 금송아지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참 놀라운 일이죠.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금을 불에 던졌더니 저절로 금송아지가 나왔다. 이 말도 안 되는 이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그가 조각칼로 새긴 것을 부인하기 위한 비겁한 변명인 거죠. 자신이 그렇게 하도록 주위 환경이 몰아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환경이 그렇게 나를 죄짓게 만들었으니까 나는 무죄하다, 나는 잘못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불가항력적인 힘에 의해서 이 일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변명인 거죠. 사실 인간은, 우리 사람들은요, 자신의 죄악에 대해서 예, 남에게 책임만을 돌리려는 그런 습성, 이 악한 습성이 있어요. 또 자신이 처한 환경에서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식으로 변명들을 늘어놓습니다. 조상 탓, 세상 탓, 나는 흙수저로 태어났기 때문에, 내 환경이 이렇기 때문에 라고 말해요. 하지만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돌리거나 환경을 탓하는 것은요, 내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 능력이 없다라는 것을 예, 그렇게 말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자들이 할 말은 아니지요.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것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셨습니다. 그런데 그 주신 가능성을 예, 세상의 악한 것과 맞바꾸고 있지 않습니까?
애굽에서 나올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바로 이 애굽 사람들로 하여금 금은보화들을 받고 이 은혜를 주셨어요. 하나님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이것들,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그런 재물들을 가지고 나왔단 말입니다. 노예였던 사람들이. 이 은혜예요. 그때는 너무 기뻐서 즐겁게 노래 부르고 예, 하나님께 영광 돌렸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것을 가지고 우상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은혜를 가지고 복을 가지고 저주의 삶으로 끌어가고 온 것이 참으로 얼마나 어리석은 행동이냐는 거죠. 죄를 범한 자는 죄의 종이 되어 자기 의지대로 살지 못하고 죄에 끌려 그렇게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직장의 노예, 인간관계의 노예, 평판의 노예가 되어서 자, 자기 사람을 주도하지 못하고 자기 자신을 주도하지, 주도해가지 못하고 자신의 잘못에 또한 책임도 지려 하지 않고요. 변화를 거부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주님에 의해 죄로부터 자유롭게 된 그러한 예, 바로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나 어떻습니까? 공중잡은 이 권세자들, 이 악한 영들은 끊임없이 우리를 내버려 두려 하지 않습니다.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가는 날 동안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힐 것입니다. 악한 사탄 마귀는 구원받은 자들까지도 그렇게 끝까지 유혹하여서 넘어뜨리려 한다는 것이죠. 죄를 짓지 않게, 않으면 얼마나 좋겠는가. 하지만 우리는 어느 순간 죄의 자리에 서 있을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죄의 유혹에서 벗어나며 극복할 수 있는 것은 혹 죄를 범했다 할지라도, 여러분, 혹 죄를 범했다 할지라도 거짓된 핑계를 찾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연약한 존재인지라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죄를 범할 수 있어요. 실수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할 줄 아는 자들, 할렐루야, 잘못을 시인하는 것이 정말로 예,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는 기회라는 거예요. 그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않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오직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나의 잘못이었고 내 선택의 결과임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회개하는 것이어야 된다는 것이죠. 용서하는 것들도 요즘 정치인들 보면은 기회적으로 하는 거죠. 자기한테 유익이 될까 아닐까를 판단하고 고민하다가 그제서야 유익이 안 될 것 싶으면 아이고 잘못했다라고. 왜 즉시로 용서를 구하지 못하냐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언제나 우리가 진실하고 정직하기를 원해요. 예, 제가 이 목에 십자가를 매는 목적이 바로 그것입니다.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고자 하는, 믿음대로 살고자 하는, 예, 저 또한 역시 그렇게 살지 못해요. 하지만 최고의 최선의 몸부림이라고 생각하고 저렇게 살고자 합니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진실하자는 것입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과 기도로 거룩함을 유지하여 예, 바로 믿음을 굳게 지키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권속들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강명숙 우리 권사님 병원에 입원하게 되는데요. 우리 영상으로 예배하는 성도님들도 꼭 기도, 기억하시고 우리 더욱더 계속 기도의 용사들을 만들어주며 또 하나님의 선한 역사의 귀한 열매를 예, 그렇게 맺기 위하여서 하나님 이끄신다라는 여러분들 그러한 각오와 다짐을 가지면서 함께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강명숙 권사님 분명 하나님의 귀한 딸이고 예, 혈루병 여인 그 이상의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위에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항상 죄 많고 허물 많은 우리들이지만 하나님 그것을 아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항상 빠져나갈 궁리만을 하고 있습니다. 변명할 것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요, 그것이 바로 죄의 죄를 더한다라는 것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요, 항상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회개할 줄 아는 자, 정직과 진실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소서.